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와, 여러분 너무 덥죠? <laughs> 저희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요, 이 주 전에 나왔던 저희 스페셜 이 집 Dance the Night Away 들려드렸었는데요. <laughs> 어때요? 좀 시원해지셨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현 씨가 다음 곡을 한번 소개해주세요.
네, 저희 다음 곡은 어, 정규 정 <laughs> 네, 저희의 정규 일 집이었던 Likey와 또 삼 개월 전에 나왔던 곡이죠. 사랑이 뭘까 하고 궁금해하는 어, 소녀들의 곡인데요. What is Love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네, 천천히 하세요.
네, 숨이 너무 차가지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트와이스는 그럼 Likey What is Love 들려드리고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원스.